이번 달 기사 마감 일주일 남았습니다. 마지막 활동인 만큼 칠월 이십사일까지 늦지 않게 제출 부탁드립니다. 성실한 참여로 다음 기수에도 봐요, 우리.
저기요.
쟤 최정훈 아니야? 이번에 한국대 스카우트 제의 받았다던데.
아, 그 농구?
최정훈?
어, 근데 또 안 갈걸? 전에 서현대도 안 갔다던데.
최정훈.
야, 서현대랑 한국대랑 같냐? 한국대 기다린 거 아니야?
최정훈 선수? 이 키링 그쪽 거 맞죠?
이게 왜 그쪽한테 있어요?
전에 그쪽이 나 치고 갔을 때 떨어뜨렸어요.
하, 언제 씨. 아무튼 주세요.
그, 제가 지금 스포츠 기자단에 있는데 혹시 인터뷰 한 번만 할 수 있을까요?
할게요. 줘요.
인터뷰 끝나면 줄게요. 근데 이 키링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해요?
제가 준 거라.
아, 뭐 친한가 봐요.
네. 어. 인터뷰 나가서 하시죠.
그래요.
빨리 하고 가죠.
키링도 줘줬는데 일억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하자고요.
음. 오늘 경기도 대단히 활약했는데 에이스로서 부담감은 없으신가요?
없습니다. 그냥 즐거워요. 뭐 하고 싶은 일이고.
음, 최정훈 선수가 농구를 하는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함께 한다는 거요. 아마 혼자 하는 스포츠였으면 금방 그만뒀을 겁니다.
음. 최근 한국대 스카우트 제의 받으셨는데 이적 계획은요?
감사하지만 없습니다.
네? 아, 왜요?
지금 이 팀 아니면 의미 없어서요.
아, 한국대인데도 안 간다고요? 어, 혹시 집이 잘 산다거나 그래요?
아니요.
여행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한국대에선 매년 선수단 여행도 보내줘요. 연봉이야 말할 것도 없고. 아, 솔직히 이적료 나오면 팀한테도 좋은 기회 아닌가? 모두에게 나쁜 일일 수도 있어요, 이거.
그만하시죠.
아, 그게 아니라...
유망주는 무슨, 혼자 다 놓고.
던져. 진짜? 던져, 던져.
정훈이 형 진짜 한국대로 가는 걸까?
그래도 형 가면 이적료 주지 않나? 다른 선수 오겠죠?
그래 이 새끼야. 형보다 잘하는 선수 없겠냐? 오히려 그게 더 도움될 수도 있다니까.
아니, 공 주워줬으니까 화해 좀 하죠.
왜 자꾸 주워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그걸로 협박을 해요?
아, 협박 아니고 오늘은 진짜 주려고 온 거예요. 함부로 말한 거 미안해요. 근데 나는 그냥 너무 당연하니까 한 말이에요. 좋은 기회고 잘하니까.
언제까지 형만 생각할 거야. 우리 팀 앞으로는 형 없이.
그냥 솔직하게 나 필요 없다고 하지.
형, 솔직히 좋은 기회는 맞잖아.
그놈의 좋은 기회라는 말 좀 작작 좀 해.
어디니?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형 몸은 괜찮아?
괜찮으니까 가.
형 다시 올 거지?
왜 아직도 안 갔어요?
아, 그냥 기사 쓸 만한 거 없나 해서요.
만들어줘요?
에?
하려고요, 이제.
아니, 네? 갑자기요?
그냥 주변에서 다들 좋은 기회, 좋은 기회라는데 안 갈 이유가 없더라고요.
이거 기사로 나가도 괜찮아요? 에이, 좀 웃어봐요. 뭐 이적 기념으로 파티라도 할까요?
그럴까요?
미팅 날짜 나왔어요?
이십삼 일이요.
우리 정훈이 형 없으면 어떡하냐.
잘해야지. 형한테 부끄럽지 않게. 아, 정훈이 형 보고 싶다.
그때 봐요. 기분 좋아하는 거 아닌가? 특종이라면서요.
안 떨리나 보네요.
별로요.
좋아 보이지도 않고. 경기 세 시간 남았어요.
그러네요.
지금 가면 늦진 않겠다. 얼른 가요.
네?
가라고요, 경기 뛰러. 중요한 경기인데 에이스가 빠지면 되겠어요? 미팅은 제가 알아서 잘 말씀드릴게요. 보고 싶다던데요? 형 없으면 안 되겠다던데?
고마워요.
형, 안 오겠지?
그냥 형 응원해주자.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
좀만 기다려요. 우리도 꼭 성공해서 한국 간다.
그럼 지금은 뭐 성공 못했다 이런 말인가?
형!
형! 준비 안 해? 잘할 수 있지 다들? 한연대 화이팅!
이번 시즌 한림대의 기세가 남다릅니다. 방해 없이 드리블하는 김도균. 공을 뺏기지 않고 골대 앞까지 슛! 벌어지는 점수차.
다행이다.
유현우 점프 슛! 과연 유망주로 불리우는 선수다운데요. 최정훈 빠릅니다. 슛! 기세에 밀리던 한연대 다시 감을 잡아냅니다. 넣어야죠. 슛! 득점! 기세는 다시 한연대로 넘어갑니다. 패스를 받은 최정훈 점프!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마지막 자유투 기회인데요. 최정훈 선수 자유투를 성공하고 한연대를 역전승으로 이끌 수 있을지. 이제 남은 한 번의 기회가 절실해집니다. 숨을 고르는 최정훈 선수. 침착하게 슛! 골! 최정훈 선수가 해냅니다. 이번 자유투로 한연대가 대학농구 사 위로 올라섭니다.
축하해요. 여기 봐요. 사진 찍어줄게요. 하나, 둘, 셋.